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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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비아 씨!
한 게 없는데.
아니, 엔딩을, 엔딩을 너무 화끈하게 네, 장식해줘가지고. 자, 소감 들어볼게요. 어때요?
멤버들 커버, 곡을 커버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정말 오랜만에 이제 완전체 곡만 듣다가 또 개인적인 곡들이랑 유닛, <laughs> 유닛 곡들도 들으니까 정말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습니다.
아, 해볼 텐데요. 자, 오늘의 몸풀기 토론 주제는요. 카리스마를 잃은 올리비아 혜 대 애교를 잃은 츄입니다. 자, 둘 다 정말 상상이 안 되지만 두 가지 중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어떤 게 나을까요?
음, 어렵다. 카리스마를 잃은 올리비아.
저도 카리스마를 잃은 올리비아.
나도 올리비아.
생각보다 많이 귀엽던데.
그게 더 낫다? 그게 더 낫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 썩 좋지만
아.
낫다, 그러니까 좋다가 아니라 낫다가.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애교를 잃은 츄는 어떤가요?
전 털털하거든요.
아, 그래요?
털털하죠? 저는.
털털해요.
그렇죠? 응. 제가 막 이렇게 애교를 막 부리거나 이러지 않아서.
네네.
이게 멤버들한테
언니 목소리, 톤이랑 말투가 약간 애교가 섞인 것 같아.
네?
부리진 않아서.
근데 목소리 자체에 애교가 있어가지고.
맞아.
우린 되게 다 중점이 많아가지고.
애교, 애교.
아, 근데 확실히 톤 차이가 중요하긴 합니다.
저도 오히려 카리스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냉.
아, 그러면 카리스마 있는 츄의 모습을 한번 보여줄까요?
와. 와.
정말로 카리스마가 있네요. 네. 아, 그러면 올리비아 씨도 한번 진짜 애교 한번 갑시다.
와.
반대로. 어, 만약
잘할 것 같아. 어.
만족하시나요?
네.
네.
아, 그러면 반대로 올리비아 씨는 어떤 게 어울릴까요?
양갈래 이렇게 해가지고.
양갈래.
아니, 풋간 어울려.
아, 그래?
응.
제가 유일하게 여기서 양갈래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아, 진짜요?
어, 내가 해줬는데. 아, 아, 야, 했다, 했다, 했다.
어, 양갈래 했구나. 서머 패키지 때 했다.
아예 야생적으로 완전 투피한 선배님.
아, 짐승 느낌으로.
난닝구 찢어?
어, 터프하고 멋있긴 하겠네요. 이런 식으로 서로.